예, 속보 NH 라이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다 확인하고 계신 트럼프 2기가 이제 1월 되면은 이제 출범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아직 정식 취임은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시장에서는 트럼프 트레이더라는 이슈로 굉장히 우주항공, 특히 뭐 중요한 거는 뭐 테슬라가 <laughs> 미국 시장을 주도할 정도로 뭐 주변 관련 역시 빅테크 종목들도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한국 시장은 상당히 좀 힘든 그런 상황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속보 라이브에서는 과연 이제 트럼프 시대가 이제 됐으니까 경력직 사원을 다시 뽑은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은. 자, 어쨌든 미국 전략과 한국 전략에 대해서 조금은 짧게, 조금은 또 길게 약간 이 단기와 좀 중기적인 이 흐름까지도 한번 두 분의 오늘 명쾌한 인사이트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라이브로 오늘 소중한 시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하루만 투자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자, 이제 조금 긴 호흡으로 어떻게 내가 그림을 2025년까지 그려봐야 될까에 대해서 명쾌한 투자 전략을 오늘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심지어 섹터와 종목까지도 한번 가능하시죠?
네.
네, 뭐 간단하게 인사 한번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전략을 담당하고 있는 조연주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투자정보부의 김진욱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자, 바로 자료 보여주십시오. 자, 이번 첫 번째 자료가 일단 김진욱 연구원께서 잠깐 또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니 다음 보여드리고 있는 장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미 트럼프 당선인이 당선되고 나서 미국 증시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과거에 이제 대선 이후에 그 수익률들이 어떻게 됐는지 간단히 살펴봤더니 공화당이 집권했을 때는 연말까지 6번 중 4번이 상승했더라.
음, 음,
반면에 민주당이 당선됐을 경우에는 5번 중에 3번 정도로 공화당이 좀 더 우세를 했습니다.
음,
근데 보면은 노란색이 이제 상승한 거거든요.
예,
윗칸이 이제 공화당인데 공화당이 당선되고 대선 다음 날에 플러스를 했을 때는 거의 상승을 했었다더라. 근데 과거에 이런 식으로 이제 연말까지 수익률 한 지금부터 연말이니까 한 달 반 정도 한 달 수익률도 플러스이거든요.
음, 예.
이 내용을 봤을 때 어떤 기대감이냐면 대선 다음 날에 이제 플러스가 됐다는 건 이번 새 정부에 대해서 기대감이 높다라는 거잖아요. 기대감이 높은 게 적어도 취임식 전까지는 가더라 라는 게 일단 시나리오의 베이스입니다.
잠깐만, 취임식이 언제쯤이죠?
그래서 1월 20날로 예정돼 있습니다.
1월 20날?
예.
그러면 취임 전까지는 일단 요 S&P 지수, 그러니까 미국 중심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뭐 윗방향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다.
네, 첫날이 좋으면은 이 방향으로 갔었더라.
아, 이게 통계치네요.
과거를 살펴보니까. 예, 맞습니다.
이게 사실은 1980년서부터 자료를 보셨지만 사실은 1930년도부터 자료를 뜯어봐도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서는 다 상승으로 웬만하면.
네.
그쵸?
그쵸? 근데 마이너스가 난 경우도 분명히 있었고요.
있었는데 통계적으로.
예, 근데 이제 의미 있는 거는 첫날에 플러스 상승을 했을 때는 거의 대부분 상승으로 마감을 하더라. 그 내용인 겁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장도 하나 있는데,
잠시만요. 앞에 거 잠깐 보시면, 예.
조금만 더? 예.
여기서 이제 이번에 조금 달라질 거는 1월 20날에 취임이 될 거니까 그 전까지는 이제 내각 구성이라 그 행정부 구성이 좀 그 시간이 걸릴 거잖아요.
예.
근데 어제 뉴스에서 보였다시피 USTR 뭐 로버트 라이트하이저를 갖다가 재임을 요청했다고 그러고 재무부 장관에는 누가 이제 벌써 명망에 오르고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트럼프가 2.0 2기인 만큼 생각보다 빨라질 수도 있다.
네.
그러니까 취임식 전까지 그냥 기대감만이 아니라 구체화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과거 대비해서 저게 이제 취임식 전까지는 기대감을 계속 갖는데 그 기대감에서 정책이 좀 구체화되는 단계로 빨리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번 차이점은요.
잠깐만 자료, 저희 화면 좀 비춰주시겠습니까? 이거 사실은 공식적인 2025년의 전망이 이번 주 수요일 날 오픈하실 거죠.
네.
그렇죠? 조연주 연구원님이 먼저 내일 모레 되기 전에 오늘 먼저 월요일이잖아요.
네. 네.
미국 시장의 그 2025년 그림을 어떻게 그리셨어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아, 저희요?
네.
저희 일단 상반기는 조금 미국이 너무 비싸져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뭐 외교 정책이라던가 이민 정책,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은 좀 비싸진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차익 실현 욕구가 좀 내년도 한 집권 이후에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네, 1분기요.
1분기요.
네.
1분기에.
그리고 난 뒤에는 이제 정책이 좀 구체화되고 현실화되면서 이에 대한 뭐 펀더멘털에 대한 개선 기대감, 그리고 미국 중심으로 결국에는 경기라던가 실적이 좋아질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미국 주도로 상승하는 흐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저하고의 느낌? 네.
상저하고. 그러면 상저하고 그 고라는 그 레벨 단계는 어쨌든 계속 신고가 영역으로.
네, 저희 S&P 500 한 6,500 정도로 아마 타겟 포인트 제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략을 미국 주식 갖고 계신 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트럼프가 취임하던 시점 1월 20일 전후로 해서는 조금 한 발 뺐다가 좀 조정 흐름 나온 거 보고서 어느 정도는 다시 재매수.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살림살이 다시 두둑히 챙기시면 되는 전략으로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국내는 비슷하게 전략을 짜도 될 것 같습니까?
일단은 국내는 상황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국내는 지금 너무 엄동설한이어서 이거 상당히 좀 국내는 좀 어떻게 투자 전략을 해야 될지가 참 난감한데, 삼성전자부터 2차전지 갖고 계신 우리 디지털 케어 서비스 고객님들 엄청나게 지금 많은 두 마리의 <laughs> 계륵 같은 반도체와 2차전지 상당히 많이 들고 계신 분들에 대한 걱정도 좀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쨌든 내년 그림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그거는 전망자료 <laughs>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현재 가지고 있는 view는 일단 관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아직 나오질 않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들어가는 움직이는 동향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좀 많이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지금 4분기, 3분기, 4분기, 1분기까지 비수기로 이렇게 넘어가는 시점이어가지고 수출 동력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하거든요.
예.
그 상황에 관세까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그 부분이 다 이미 가격에 반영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제 관세가 흘러가는 모양을 보고 그 다음에 새로운 뭐 애플 SE4라든가 새로운 모멘텀이 발생했을 때 우리나라 주축이 되는 반도체 메모리 쪽에서 개선이 이루어질지 그 부분을 좀 면밀히 살펴보면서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요 바로 보이는 이 자료는 이 국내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들에 대해서 한번 예상 시나리오들을 한번 봤는데, 일단은 요쪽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중국 모멘텀이 어느 정도는 좀 있어 보이는 흐름들, 베트남, 코스닥, 디지털 자산. 요 디지털 자산은 트럼프의 정책 방향과 궤를 같이 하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최근에 중소형주 러셀 2000 지수 굉장히 많이 가볍게 움직이는데 트럼프 정책과도 일맥상통한 것 같고, 바이오, 국방은 오늘 주식시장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 LIG넥스원, 이런 방산 종목들이 계속 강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거든요. 여전히 이쪽도 긍정적인 흐름을 예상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온디바이스 A라든지 이쪽에 대해서도 한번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섹터는 중국 소비 관련주, 건설, 엔터, 제약바이오, 반도체, 전력기기, 원전, IT 서비스 이렇게 2025년 그림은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아까 김진웅 연구원님께서 두 번째 보여줄 요 장표도 좀 추가적인 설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투자 정보부다 보니까 이제 시장의 많은 정보들을 체크를 하고 있어요.
예. 음.
그중에 이번에 트럼프 트레이드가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렇다면은 이번에 트럼프 이 그 정권에 과연 누가 <laughs> 후원금을 많이 냈을까라고 살펴본 표가 왼쪽에 표입니다.
음. 어.
저게 이제 오픈 시크릿이라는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건데, 이게 비영리 단체입니다.
음.
그 미국에 있는 정치 자금이라든가 정부 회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시하고 있는 단체가 이제 리스팅을 저렇게 모아놓은 거거든요.
어. 어.
살펴본 건데, 그 중에서 이제 트럼프 진영이 이번에 후원한 내역을 보면 첫 번째가 이제 2,100억 원이나 넣으신 티모시 멜론이라는 분이신데, 이분은 이제 전통적으로 1920년대부터 멜론 가문이라고 재무장관도 하시고 부동산과 그 은행업을 하셨던 그 가문입니다.
누구예요, 이거? 어휴. 예. 예. 어.
근데 원래 공화당 큰 손이셔요.
음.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많이 하시는 분인데, 이 특이한 점은 두 번째 줄에 있는 일론 머스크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 줄에 있는 라스베이거스 샌즈 회장님도 1,400원 이렇게 진행을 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트럼프와 엄청난 관계를 만들고 있는데, 그 또 이제 바로 지난 주말에 또 8% 올랐었잖아요, 테슬라.
네.
근데 이제 USTR 관련해가지고 중국 관세가 좀 더 부과가 되면은 일론 머스크가 중국에 자율주행 나가기로 했었는데, 거기다가 중국 관세를 때리면은 그럼 자율주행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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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트럼프한테 저렇게 많이 지원을 한 만큼 자율주행에 대해서 규제를 미국 내에서 완화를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지난주에 반영이 됐었거든요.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뒷단에서 정치 후원금 관련해 가지고 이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렇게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세 번째는 라스베가스 샌즈 회장님도 많이 넣으셨고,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거는 이제 밑에서 세 번째 줄에 있는, 네, 거기는 앤드리슨 호로위츠라는 그 실리콘밸리 VC입니다.
음.
굉장히 유명한 VC예요. 저게 A16Z라고 해가지고 저게 이제 초기부터 이제 실리콘밸리 VC를 많이 투자했던 기업인데, 저게 회장님이 넷스케이프 투자 만들어가지고 팔아가지고 큰 돈을 버시고 그 돈을 VC에다 많이 투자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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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기업이 어느 어느 기업에 과거에 투자했었냐면은 메타라든가 로블록스라든가 에어비앤비 이런 쪽에 투자를 했는데, 이 기업들이 작은 기업들에도 많이 투자를 해놨어요.
예.
그런데 오른쪽에 위 상단에 보시면은 JD 밴스가 과거에 정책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던 것 중에 통신품위법 230조 폐지 관련해가지고 강조를 했었습니다.
음.
이게 뭐냐면은 기존의 빅테크들에 대한 면책 권한이 있는 조항이거든요. 굉장히 이제 과거에 이제 트럼프가 트위터 관련해서 좀 논란이 있을 때도 저 법안 때문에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그 빅테크의 면책 법안을 갖고 있는 저 법안에 대해서 좀 손이 갈 수가 있다.
음.
그렇게 가면은 기존에 있었던 빅테크 체계에서 좀 다른 빅테크 체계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는데, 그 가운데에 저런 실리콘밸리 기반의 VC가 투자를 후원금을 많이 냈었고, 그리고 이제 제러드 쿠슈너라고 그 트럼프 이방카 남편분 계시잖아요.
네.
이번에도 그 승리 인사 때 나왔었는데 그 제러드 쿠슈너 동생이 스라이브 캐피털이라는 경영 파트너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올해 10월 달에 오픈 AI 8.7조 원 펀딩을 할 때 메인으로 이제 저 스라이브 캐피탈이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공화당과 트럼프 하면은 왠지 과거에 있었던 석유라든가 되게 전통적인 자동차라든가 이런 산업에 국한될 것 같다는 느낌이 컸는데 후원하는 거 내용을 보니까 좀 다른 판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다. 기존에 있었던 빅테크 외에도 다른 기업들이 올라갈 수 있는 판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 있는 것 같아서 요거를 하나 그냥 투자 아이디어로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서 이제 가지고 가실 만한 내용은 이제 우리가 빅테크 많이 수익을 얻었는데 앞으로 이제 트럼프 정책 관련이라든가 이 빅테크 판에서 새로운 작은 기업들 중에 이제 좋은 기업이 갑자기 튀어나오거나 그러면은 이제 과거에는 조금 어려웠었지만 최근에 이제 팔란티어가 올라온 것처럼 다른 작은 기업들도 충분히 낼 수 있는 환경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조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요게
좋아요. 자, 좋은 의견 주셨고, 자, 이제 이게 이제 우리 조연주 연구원님께서 사실은 요 자료 가지고 이제 오늘 오셨는데 자료가 꽤 많아요.
네.
<laughs> 네.
자료가 꽤 많고, 자, 이 자료를 좀 보기 전에 우리 한국 시장이 현재 이제 라이브니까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봐야 되는데, 오늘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56,000원에 깨졌어요. 깨졌어요. 지금 코스피가 0.8% 빠졌고, 22포인트 빠졌고, 코스닥이 오늘 민감하네요. 1.3% 정도 빠지는 모습들입니다. 스페이스 X가 LG 에너지 솔루션한테 아우 저도 배터리 그쪽 한번 달아볼게요 라고 얘기해서 지금 그나마 2차전지 쪽에서 LG 에너지 음봉 맞긴 했지만 어쨌든 한 5%, 물론 시가는 한 9%였는데 지금 약간 이제 빠지는 모습들, 요쪽 동네는 이렇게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SK 하이닉스는 오늘 빠지나요? SK 하이닉스도 한번 볼게요. 자, 채팅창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남겨주시면 좋은데, 어쨌든 오늘 한국 시장은 굉장히 좀 우울한 월요일, 굉장히 월요병에 시달리고 있는데 주식시장까지 굉장히 무게감이 좀 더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료를 좀 보여드릴 건데 이 자료가 굉장히 많아요. 많아서 제가 브리핑하는 것보다는 연구원님께서 좀 핵심적인 필요한 장표를 보시면서 스킵하시면서 요약해 주시고, 기승전 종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년도의 전망, 종목, 유망 종목 한번 말씀 주시죠.
네. 네.
이거 괜찮은 자료니까요. 혹시 유튜브니까 캡처하셔도 될 것 같으니까 이거 많이 좀 괜찮은 자료다 싶으면 캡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희 그 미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장기적으로는 정말 호재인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호재인 것 같고, 이제 장기적으로는 보호무역 정책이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미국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우선주의 정책을 펼치고 있고 또 돈을 푸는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희는 투자 확대 의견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내년도에 1분기 같은 경우는 좀 과도하게 비싸진 부분, 그리고 기대감이 선반영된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좀 중립으로 두고요. 그 이후에는 다시 확대하는 그런 의견으로 저희 내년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책 중에서 좀 핵심 사항 7가지를 제가 선정을 했는데, 당연히 지금 한국 주식시장 좀 지지부진한 이유, 이 첫 번째인 보호무역 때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종목에 따라서 편차가 있겠지만 전반적인 한국 주식시장에는 좀 악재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 친기업 같은 경우, 그리고 그 이후에 이런 테마들은 모두 미국 주식시장에 굉장히 우호적인 정책들입니다. 일단 세금을 인하해주고 규제를 풀어줘서 기업들이 기업의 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는 정책들을 펼치는 것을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기업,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요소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세 번째 금융개혁 같은 경우는 가장 트럼프 정책 중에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는 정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미국 은행들의 이 자본 비율이 한 16에서 18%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을 한 10% 정도로 낮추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미국 은행들이 쌓아놓은 현금 자산들이 시중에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유동성 확대 요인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multiple 확장이 가능한 게 이 유동성 살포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정부가 직접적으로 지출을 늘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뉴시티라고 해서 이제 리쇼어링 정책, 연방정부 부지 10곳을 개발을 해서 이곳에서 좀 자유롭게 기업들이 운용할 수 있게 하겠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네바다주 같은 경우는 Drill Baby Drill이라고 해서 미국 천연가스 기업들이나 원유 기업들이 좀 원활하게 시추를 할 수 있게 도와줄 것 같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리조나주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다양한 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게 지금 TSMC가 여기서 공장을 짓고 있는데 그 외에도 다양한 해외 기업 그리고 미국 기업들이 좀 더 자유롭게 공장을 짓고 그에 따른 세금이라던가 규제에 대한 영향이 좀 덜 할 수 있게 해주겠다. 지금 캘리포니아나 뉴욕 같은 경우는 뭐 임금에 대한 규제라던가 아니면 안전에 대한 규제 그리고 환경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높은데 뭐 아리조나 같은 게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기업들이 많이 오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력 인프라는 이제 전력망이 이제 부족하고 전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정부의 지원금이 좀 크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주, 국방, 항공 이 세 가지 모두 산업재에 들어있는 산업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론 머스크를 중심으로 우주, 국방 같은 경우는 주도권을 좀 강화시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저희는 대형주보다는 트럼프 정책 하에서는 좀 중소형주에게 기회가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이 투자 아이디어, 이 정권, 트럼프 정권의 테마를 통해서 어떤 종목들이 섹터가 도출됐을 거 아닙니까?
네.
그거를 이제 우리 이 실시간 라이브 속보에 들어오신 분들은 그게 좀 가장 궁금하신 부분입니다.
네.
그거 내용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
네, 그래서 저희가 top-down 전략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저희가 제일 선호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S&P 500 지수 그리고 러셀 2000 지수를 좀 긍정적으로 연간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세금이나 금융규제 완화 그리고 유동성 확대 그리고 정부의 지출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기업들의 실적이 level up되고 경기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IB사들도 지금 경제 전망치를 좀 올리고 있는 모습도 있고요. 그래서 S&P 500 지수 그리고 러셀 2000 지수에 투자해 놓으셔도 지수단에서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섹터별로 내려갔을 때는 뭐 하이테크라고 하죠. 빅테크 기업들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연간으로 봤을 때 수익을 충분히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여기서 저희가 조금 차별화된 포인트를 본다면은 이제 금융 섹터, 산업재 섹터, 그리고 자유소비재 섹터, 그리고 유틸리티까지가 아마 새롭게 2025년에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섹터가 아닐까. 뭐 2024년 같은 경우는 정말 오로지 테크, 커뮤니케이션 섹터 위주로만 주가가 상승을 했다면 이제는 다른 섹터, 금융이라던가 산업재, 그리고 자유소비재, 그리고 유틸리티 섹터까지도 좀 기회가 올 수 있는 한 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섹터별 흐름은 이렇게 전망을 했고요. 그 섹터 안에서 저희가 종목을 좀 뽑아봤는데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테크 안에서는 애플 그리고 엔비디아를 이제 가장 긍정적으로 저희가 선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산업재나 금융 쪽에서는 뭐 GE라던가 블랙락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유틸리티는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그리고 경기 소비재 같은 경우는 홈디포 저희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펌이랑 바텍스 파마수티컬은 이제 bottom-up에서 봤을 때 좀 실적이 좀 확대될 수 있는 요소들이 있고, 또 어펌 같은 경우는 약간 핀테크 기업이기 때문에 트럼프의 정책 모멘텀도 좀 받을 수 있고 금리가 또 하향 안정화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좀 영향을 받을 수 있어서 저희가 긍정적으로 종목 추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캡처 하셨어요? 근데 이제 증권사 직원으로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요.
제가 이게 XL, 아까 전에 첫 번째 장표에서는 다 ETF였어요. 이게 XLI예요. 다음 종목이 SLF입니다. XLF, 요거는 금융주예요. 아까 김진욱 연구원님도 말씀하셨고 지금 조연주 연구원님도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이 소위 말해서 이 약간 파이낸스적으로 약간 대출도 좀 규제가 좀 완화가 되는 측면에서 금리와 별도로 어쨌든 돈을 좀 더 벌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으니까 금융주가 올랐는데 너무 올랐잖아. 이거예요. 제가 이제 단순한 질문은 이겁니다. XLI도 똑같습니다. 아, 인프라 투자한다며. 그래, 더 좋아질 거야. 근데 살려고 딱 봤더니 이거 뭐지? 자, 1월에 조정 나올 수 있다. 지금 미국 S&P 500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PER이 거의 22배 정도 되잖아요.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이거 23배까지는 아웃퍼폼 나올 수 있다 하더라도 그거 조금 먹으려고 들어가? 야, 이게 이제 고민입니다. 자, 연간 전망 자료가 이제 나오는데 내년 전략 이렇게 짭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막상 살려고 하면 손이 안 나간다.
네.
아, 이걸 이 질문이 어떻게 대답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연말까지는 뭐 이러한 파티 기대감에 따른 이런 주가의 상승 기조 이어지겠지만, 저희가 그래서 상저하고로 보는 이유가 기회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1월 달에 이제 분명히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첫날에 행정명령을 한 10개 정도 서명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안에는 분명히 관세 정책도 있을 것이고, 뭐 금융규제 완화 정책도 있을 것이고, 강경한 북경을 폐쇄시키는 뭐 이민 정책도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전반적으로 미국 주식시장도 이 물가라던가 금리에 대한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특히 뭐 지금까지는 Fed가 11월 달에도 금리 인하를 했고 12월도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정책이 나온 것도 없고 경제 지표에 대한 data dependent에 대한 경제 지표가 달라진 것도 없기 때문에. 하지만 내년도 트럼프의 정책이 나오고 나면 Fed도 어쩔 수 없이 점도표를 상향 조정을 한다거나 경제에 대한 전망치를 올린다거나 이런 변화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미국도 이 물가와 금리에 대한 우려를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가 오히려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급하게 지금 가격이 너무 비쌀 때 뭐 들어가기보다는, 물론 뭐 지금 들어가셔도 긴 그림에서 뭐 내년도를 바라봤을 때는 수익이겠지만 좀 더 현명하게 이제 투자를 한다면은 저희는 1분기에는 좀 그런 기회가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세한 투자 전략과 타이밍에 대한 고민이 있을 때는 이게 우리 또 화목한 런치스탁이 갖고 있어야 할 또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1588-7070 전화를 통해서 구체적인 이 타이밍에 대한 이 고민은 함께 이 어드바이저님들과 소통하면서 그 맥을 찾는 그런 적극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당시 2016년에 트럼프가 됐을 때는 정말 역전승을 하면서 힐러리를 이기면서 제로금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랑은 좀 사뭇 매크로적인 상황도 다르고 인플레이션 상황도 다릅니다. 어쨌든 기승전 매크로 경기와 기업들의 실적으로 승부 봐야 되는 것은 뭐 자명한 주식시장의 역사였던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주식에서는 이제 요쪽 이제 마지막 그 투자 아까 제가 첫 번째 서두에 보던 장표가 이거였는데 종목이 궁금하실 텐데 일단 이번 주에는 아마 어느 정도 오픈이 될 겁니다만 전체적인 종목들 보시면 아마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아마 들어갔을 겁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들어갔을 거고 누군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야, 니네는 삼성전자 어떻게 안 빠진 적이 없냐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삼성은 역사적 밴드 하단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2025년에는 조금 이제 좀 올라올 궁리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도 있고 원전도 있죠. 원전은 트럼프의 공약과 일맥상통하죠.
네, SMR 중심으로 원전을 본다고 했습니다.
그죠? SMR, 뉴스케일 쪽에서 어쨌든 원전, 한국은 아마 두산 에너빌리티를 아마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고 엔터도 좋게 보는 것 같아요. 새로운 수출주의 개념, 하이브를 아마 좀 좋게 보시는 것 같고 화장품도 서서히 저점 다지는 모습들, 그래서 아마 화장품 쪽도 아마 종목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역시 전력 테마는 빠질 수 없다. 그래서 아마 우리 회사는 이민재 연구원이 커버하는 전력죠.
네.
아마 LS일렉을 아마 가장 최선호주로 얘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이번 다음 주에 아마 이민재 연구원이 아마 전력 관련해서 아마 인사이트를 전달해 주실 것 같고, 산업재 쪽에서 아마 건설주도, 그렇죠?
네.
원래 이민재 연구원이 건설주 담당했지만 이번에 좀 바뀌었죠?
네, 이은상 연구원님께서.
그렇죠.
네.
이은상 연구원, 리츠 담당하신 연구원님이 건설주까지 했는데 아마 현대건설을 top pick으로 뽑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뭐 음식료 쪽에서는 막 좀 오리온 고래 막 <laughs> 오리온도 아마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쨌든 국내 투자 전략도 한번 짤막하게 summary로 말씀드려봤습니다. 라이브 속보로 오늘 마련해 오늘 시간 한 20분 좀 넘었네요.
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일단 1월까지는 미국 시장은 좀 더 우상향하는 흐름들, 하지만 좀 조정은 나올 것이다. 한국도 마찬가지 조정이 나올 것이다. 그때를 좀 매수 기회로 전략 잘 짜시면 2025년도 현명한 수익률 확보가 가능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응원하고 저는 충분히 머리 잘 지혜롭게 타이밍 잘 잡으면 승산 있다. 승산 있는 게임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라이브 마치고 또 우리 화목한 런치스탁으로 또 한번 보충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